우리가 스쿠터 하면 배달, 베스파 뭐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제조사들이 그렇게 똥멍청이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상식과 뒤통수를 파괴하는 그런 파격적인 스쿠터들을 몇 개 소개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앞으로 잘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을 더 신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남자를 위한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IMBOLDN Korea 에디터 조영규입니다. 여러분, 그 스쿠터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보통 우리가 스쿠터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보통 스쿠터 하면 뭐 두 가지죠. 하나는 배달, 하나는 베스파. 그래서 우리가 흔히 스쿠터 탄다고 하면 주변에서 아, 너 배달하냐? 아니면 뭐 아, 베스파 예쁜데 뭐 이런 반응이 대부분인데, 하지만 당연히 이 세상 모든 스쿠터가 이 두 가지 선에서 끝날 일 당연히 없죠. 오늘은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바로 딱 생각나는 굉장히 독특한 스쿠터들을 몇 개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 스쿠터의 엄격한 기준을 잡기가 좀 애매한 규정도 있고, 메커니즘으로 봤을 때는 스쿠터라고 할 수 없는 바이크도 있어요. 솔직히 스로틀만 땡기면 나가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스쿠터에 갖고 있는 그런 이미지에 의거해서 선정해 봤으니까 어디까지나 참고와 재미의 측면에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주제가 매뉴얼 바이크 같은 독특한 스쿠터다 보니까 아마 이 영상 제목만 보고 많은 분들이 분명 혼다 dct 바이크를 리스트에 절반 이상 들어갈 거라고 예상하셨을 텐데요. 뭐 맞습니다. <laughs> 그런데 혼다가 그 dct 바이크들을 만들기 전에 좀 독특한 미션을 개발해서 그 오토매틱 바이크라는 개념의 성공 여부를 저울질하던 그런 과도기적인 모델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지금 소개하는 dn-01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출시된 이 dn-01은 유압 기계식 무단 변속기를 장착한 최초의 오토매틱 모터사이클이라는 이름으로 혼다가 대대적으로 홍보했던 바이크인데요. 특히 혼다가 이 바이크 출시하면서 강조했던 게 자칭 에이치에프티, Human Friendly Transmission. 그러니까 뭐 인간 친화적인 변속기다 뭐 이런 표현을 썼는데, 솔직히 이거 그냥 뭐 말 지어내기죠. 하여튼 일본 애들 이런 되도 않는 말 만들어 갖다 붙이는 거 참 좋아요. 엄밀히 말하면 이 dn-01은 현재 dct 달고 나오는 바이크들과 메커니즘 자체는 분명 다른 차량이에요. 변속기의 기본 원리는 그냥 씨브이티입니다. 대신 일반 스쿠터처럼 이 벨트와 풀리가 물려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swash plate라는 가변식 경사판이 유압으로 움직이면서 그 기울기로 속도와 회전력을 조절하는 방식을 개발해서 적용했어요. 심지어 핸들 왼쪽에는 이게 수동 조작 버튼이 달려 있어가지고 paddle shift처럼 이게 shift up down을 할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실제로 dn-01에는 기어 단수가 없지만 마치 기어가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 만들어놨죠. 디자인은 굉장히 독특해요. 십삼 년 전에 나온 바이크인데 지금 봐도 디자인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입니다. 시대적인 갭에서 오는 이질감도 별로 없어요. 일단 스쿠터라고는 했지만 씨브이티 미션을 빼면 이 바이크는 기본적으로 크루저 바이크에 포지셔닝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크루저답게 시트 착석했을 때 그 편안한 착좌감이라던가 포워드 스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요. 또 크루저다운 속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 중 하나가 powertrain이 있어요. 엔진이 육백팔십 씨씨 V형 이 기통 구성에 구동 방식도 샤프트 드라이브를 쓰고 있어요. 물론 할리나 공랭 이 기통 바이크 같은 그런 감성은 없겠지만 엔진 회전할 때 소리나 진동 같은 것들을 유심히 들어보면 나름의 그 고동감이 좀 있거든요. 아무래도 씨브이티 방식이다 보니까 수동 모드로 조작을 해도 변속에 의한 가속감이나 직결성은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전반적으로 편안하고 연비 좋은 그런 바이크죠. 어쨌든 혼다의 이 디엔 제로 원은 오토매틱 바이크에 대한 시장의 수요를 조사한 뭐 그런 테스트 성격이 강한 모델이었는데 결과는 뭐 아주 시원하게 국밥 말아먹듯 말아 어쨌든 이렇게 국밥 말아먹듯 시원하게 디엔 제로 원을 말아먹은 혼다는 노선을 갈아탑니다. 사륜차에 들어간 dct, 즉 듀얼 클러치 미션을 모터사이클용으로 개발한 거죠. 그리고 이게 인테그라, 엔씨 시리즈를 비롯해서 뭐 브이에프알, 아프리카 트윈 같은 차에 계속 적용되면서 진짜 혼다의 디씨티가 엄청나게 히트를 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독 별난 모양새를 가진 dct 바이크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엔엠포입니다. 이 nm4, 일단 저희 피디님이 사진으로도 띄워주시겠지만 디자인이 진짜 무슨 뭐 당장 만화책 찍고 튀어나온 것처럼 생겼죠. 근데 이게 실제로도 그 시로 마사무네의 만화 공각기동대에 나오지는 않고 이걸 원작으로 한 할리우드의 실사판 영화 공각기동대 고스트 인 더 쉘에서 스칼렛 요한슨이 타는 바이크로 나와요. 정확히 말하면 이 엔엠포를 베이스로 새롭게 컨셉트 바이크를 디자인한 건데요. 어쨌든 영화 속 바이크의 원본이 처음 출시된 게 이천십사 년이었으니까 그 당시 임팩트는 진짜 어마어마했죠. 이게 디자인은 서로 다르지만 앞서 소개했던 디엔 제로 원처럼 포워드 스텝의 시트랑 자세도 굉장히 편한 포지션이 나와서 크루저 바이크 같은 느낌으로 운용이 가능한 그런 모델이에요. 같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지만 dn-01 같은 경우가 유선형 라인을 활용했다고 치면 이 엔엠포의 디자인은 칼같이 각을 좀 잡고 자르고 깎은 다음에 엄청 근육질 스타일로 완성한 그런 미래지향적인 스타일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인테그라 칠오공에 적용된 수냉식 칠백사십오 씨씨 이 기통 엔진이 동일하게 올라가 있고요. 변속기는 당연히 육 단 디씨티가 적용되어 있어요. 물론 디씨티니까 따로 클러치 레버도 없고 어, 클러치 조작할 일도 없지만 이건 기본적으로 육 단 기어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메커니즘적으로 봤을 때는 명확한 매뉴얼 바이크에 가깝습니다. 기어 조작만 사람 대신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는 뭐 그런 방식이니까요. 그래서 씨브이티 스쿠터랑은 다르게 이 dct 바이크들은 스로틀만 당겨도 쭉 나가는 건 똑같지만 중간에 철컥철컥 하면서 기어가 이렇게 딱 체결되는 걸 바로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혼다 dct 바이크가 그렇듯 이 엔엠포도 일반 D모드나 스포츠 모드, 그리고 버튼으로 수동 변속이 가능한 매뉴얼 모드를 제공하는데 지금 오십사 마력의 저알피엠 토크 세팅이긴 해요. 하지만 디씨티의 장점이 뭡니까? 변속할 때 그 찰나의 갭도 없이 클러치 두 개가 바로 교대로 딱딱 기어들을 미트시키면서 바로바로 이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철컥철컥 shift up 해주는 즉각적인 미션 체결감이죠. 특히 수동 모드로 운전하면 정지 상태에서 스타트 땡 치자마자 레드 존 팍팍 쳐가면서 변속하면 진짜 굉장히 빠른 가속감을 느낄 수 있고요. 일반 스쿠터랑 비교하면 운전의 재미는 그야말로 진짜 하늘과 땅 차이죠. 그리고 재밌는 건 이 tandem 시트의 아이디어인데, 뒷자리에 타는 사람이 없을 때는 이 시트를 접어서 올리면 이렇게 운전자의 등받이처럼 되거든요. 예전에 비엠더블유에서 출시했던 알 천이백 씨도 이런 방식을 사용했었는데 아무튼 굉장히 재미있죠. 다만 아쉽게도 nm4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정식 출시가 되지는 않았는데 이게 병행 수입으로 정말 소량이 들어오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물 자체도 씨가 말랐지만 가뭄에 콩나듯 올라오는 이 엔엠포의 중고 시세가 아주 그냥 우주방어 수준입니다. 구경하기도 정말 어려운 바이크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길거리 지나다니다가 이 바이크 보시면 그날 바로 그냥 로또를 그... 세 번째 바이크는 드디어 혼다를 벗어났습니다. 바로 아프릴리아 마나 팔오공인데요. 이 마나 팔오공을 처음에 딱 보면 아마 그 누구도 스쿠터라고 전혀 상상하지 못할 그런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형 헤드라이트가 있고 시트 앞으로 볼록하게 솟은 연료 탱크도 있고, 그리고 엔진도 밖으로 딱 드러나 있는 이런, 이런 구성은 딱 봐도 너무나 전형적인 네이키드 모터사이클이죠. 하지만 마나 팔오공 엔진 좌측에는 씨브이티 미션이 붙어 있는데, 당연히 기본적으로는 스쿠터처럼 기어 조작 없이 스로틀 쭉 당기면 무단 변속으로 가속을 하고, 실제로 가속감도 매뉴얼 바이크보다는 스쿠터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하지만 총 칠 단 수동 변속 조작 모드로 주행이 가능한데, 여기서 기어 변속 조작은 왼쪽 핸들의 스위치로도 할 수가 있고 왼발의 기어 페달을 밟아서 할 수도 있어서 약간 매뉴얼 바이크 같은 손맛, 아, 아 손맛이 아니라 발맛이구나. <laughs> 그런 감각으로 주행하는 재미도 있어요. 대신 클러치 레버만 없는 거죠. 이 외에도 레인, 스포츠 같은 다양한 모드가 있어서 상황에 맞게 이걸 선택해가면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레이아웃도 굉장히 재밌는데, 시트 앞에 그 볼륨감 있게 튀어나온 이 연료 탱크가 사실은 트렁크예요. 기름 넣으려고 딱 열면 뚜껑이 크게 딱 열리면서 헬멧 넣을 수 있는 빈 공간, 트렁크가 나옵니다. 엔진은 팔백삼십구 씨씨 배기량에 구십 도 각도의 V형 이 기통이라서 마나 팔오공 같은 경우도 적당한 이제 튜닝을 거치면 브이트윈 비슷한 구동감을 얻을 수 있어요. 출력은 칠십육 마력인데 배기량을 생각하면 살짝 아쉬운 것 같지만 이게 또 결코 크게 부족한 수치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게다가 씨브이티와 스쿠터라는 메커니즘의 태생적 한계를 생각하면 오히려 운동 성능은 되게 훌륭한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앞서 소개한 혼다 바이크와 비교하면 아무래도 이런 짜잘짜잘한 잔고장 같은 걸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가장 매뉴얼 바이크다운 디자인을 누리면서 동시에 클러치에서도 해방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확실한 매력 포인트가 있는 바이크죠. 이후에는 마나 팔오공 지티라고 해서 그 페어링이랑 윈드스크린 달린 투어링 모델도 나왔었는데, 어, 그거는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번에도 또 혼다 dct 바이크 나왔습니다. 아, 크로스 어드벤처 칠오공. 우리나라에서는 발음 편의상 줄여서 편하게 그냥 엑스어드방이라고 부르죠. 뭐 엑드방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제가 웬만하면 오늘 소개하는 바이크 중에서 이 dct 모터사이클을 최대한 배제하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엑드방만큼은 도저히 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엑드방의 경우 혼다가 대놓고 이걸 브랜드의 플래그십 스쿠터로 포지셔닝을 딱 잡아버렸거든요. 뭐 일단은 스쿠터라고 표기한 것처럼 기본적인 레이아웃도 운전자가 핸들과 앞카울 그리고 리어 시트 사이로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스쿠터다운 형태를 띠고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잘 보시면 일반적인 스쿠터와는 좀 이질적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엑드방은 어드벤처 바이크예요. 이게 어드벤처 바이크랑 스쿠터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사실 교집합이 전혀 없는 완전히 다른 카테고리의 그런 바이크잖아요.
근데 혼다는 이 두 가지 요소를 그냥 억지로 붙여버린 거죠. 그동안 시장에 양산된 모터사이클 중에서는 사실 거의 이런 바이크는 전례가 없다시피 해도 과언이 아닌데, 말 그대로 완벽하게 새로운 영역을 개척한 그게 바로 엑드방입니다. 이렇게 어드벤처 바이크의 요소들을 스쿠터로 끌어오다 보니까 엑드방은 어떤 면에서는 빅스쿠터에 있어야 할 편의 장비는 없고, 또 반대로 도대체 스쿠터에 이게 왜 붙어 있어? <laughs> 싶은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보통 미들급 이상의 빅스쿠터들이 가지고 있는 편의 장비들, 뭐 열선 그립이라던가 뭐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전동 스크린, 뭐 그런 기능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또 대신 어드벤처 바이크에나 들어가는 뭐 knuckle guard, skid plate 이런 게 들어가고 휠도 스포크 휠인데 심지어 tubeless 타입이에요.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되게 비싼 파츠잖아요, 이거. 주행 모드도 일반 D 모드 있고 수동 모드도 있고 스포츠 모드는 삼 단계까지 조정할 수 있어요. 여기에 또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gravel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어, 임도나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하다 보니까 머플러도 위로 완전 바짝 세웠고 최저지상고도 일반적인 스쿠터에 비하면 굉장히 높아요. 순정 타이어도 on-road가 아닌 듀얼 타이어가 장착돼서 나오고요. powertrain은 혼다의 dct 바이크들과 동일한 육 단 디씨티에 칠백사십오 씨씨 수냉식 이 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최고 출력은 오십팔 마력인데요. 아무래도 dct 덕분에 공도 주행할 때 초반 가속감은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어드벤처 바이크인 만큼 우리가 종종 시골길 주행하다가 만나게 되는 임도라던가 gravel 구간에서도 뭐 당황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그냥 가뿐하게 주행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다만 gravel 모드가 따로 있어도 에이비에스를 완전히 off할 수가 없고 공차 중량도 너무 무겁고 그러다 보니까 오프로드에서 가볍고 능동적으로 다루기는 조금 힘들어요. 엑드방은 어디까지나 어느 정도 순한 오프로드나 임도 수준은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스쿠터다, 뭐 이런 거에 의의를 둬야 돼요. 그 한계가 명백한 바이크고 본격적인 multipurpose나 enduro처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는 아니니까, 아, 내가 뭐 이걸 가지고 시내 운전도 하고 공도도 투어도 하고 오프로드도 타고 뭐 모든 걸 다 만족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정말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점을 좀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바로 그 똥멍청이. 제가 앞에서 아프릴리아 마나 팔오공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거랑 비슷하게 외관은 완전 매뉴얼 바이크를 떠올릴 수 있는 스쿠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질레라 디엔에이 시리즈죠. 질레라는 원래 과거 천구백오십 년대에 현재 모토지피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더블유지피, 즉 월드 그랑프리를 주름잡았던 브랜드였는데 이후 천구백육십구 년에 피아지오에 합병됐죠. 질레라 디엔에이 백이십오는 누가 봐도 스쿠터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엔진 부분이 카울로 싹 덮여 있고 시트 앞에 연료 탱크도 있고 딱 앉았을 때 포지션도 핸들바 되게 낮고 스텝도 살짝 백 스텝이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자세가 되게 공격적인 스타일로 나오고 많은 라이더들이 이 차량을 딱 보여주면 그냥 일반적인 백이십오 씨씨 레플리카 정도로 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눈썰미 있는 분들은 잘 보시면 이 차량의 후륜 쪽에서 몇 가지 스쿠터에 대한 증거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곧게 서 있는 듀얼 타입 서스펜션도 그렇고 두터운 swingarm, 아 이건 딱 봐도 엔진이랑 일체형으로 결합된 스쿠터 특유의 유닛 swingarm 방식인 걸 확인할 수 있죠. 변속기 역시 씨브이티를 쓰고 있고요. 그런데 또 재밌는 점은 이게 프레임이 double cradle 방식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매뉴얼 바이크의 가장 전형적인 타입을 쓰다 보니까 이 디엔에이 백이십오는 매뉴얼도 아니고 그렇다고 스쿠터도 아니고 아무튼 뭐 <laughs> 그래요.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온 바이크인데 씨브이티를 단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인 걸 감안하면 스펙이 되게 화려해요. 십오 마력의 최고 출력이 구천칠백 알피엠이라는 스쿠터로서는 굉장히 고회전 구간에서 나오는 편이고, 한계 주행을 하면 최고 속도도 뭐 백 킬로미터를 넘기기도 하거든요. 게다가 그 당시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에 앞뒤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있다는 점만 봐도 좀 굉장하죠. 그런데 그 이렇게 이십 년 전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가 이런 화려한 스펙을 가지고 있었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바꿔 말하면 그 시절에 이 정도 스펙을 달고 나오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가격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우리나라에 출시됐을 때, 피디님, 이게 이십 년 전에 출시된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인데 얼마 했을 것 같아요, 이게?
글쎄요, 얼마였어요?
<laughs> 이게 이십 년 전 무려 신차 출시가가 오백오십만 원. 이게 지금 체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천 년 기준으로 이때 페이스리프트된 일 점 오 세대 마티즈 승용 깡통 가격이 오백삼십만 원부터 시작했어요, 여러분. 지금 기준으로 대입해 볼까요, 이거? 이천이십이 년형 스파크 승용 깡통이 천백오십육만 원부터 시작하는데 이 돈이면 여러분 뭐 살 수 있냐면 사 기통 미들급 바이크, 뭐 혼다 씨비 육오공 알, 그리고 삼 기통 트라이엄프 그 트라이던트 육육공, 이거 신차 사고도 돈이 남아요. 근데 이십 년 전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가 오백오십만 원? 아니 세상에 총 맞았냐고. <laughs> 미쳤다고 누가 이걸 사. 어, 그래서 뭐 시원하게 망했죠. 어쨌든 덕분에 지금은 정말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기 힘든 엄청 희귀한 기종이 됐는데, 근데 저 얼마 전에 이거 저희 IMBOLDN 사무실 근처에서 이 차량을 봤거든요. 저 진짜 그거 보고 그 자리에서 완전 확 소리 질렀는데, 혹시 저희 삼성역 부근에 이 질레라 디엔에이 백이십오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 혹시라도 이 영상 보고 계시면 영상에 꼭 댓글 좀 달아주세요. 바이크 한번 구경하러 가고 싶어서. <laughs> 식사도 제가 대접할게요. 아, 물론 식사는 법인카드. 이렇게 오늘은 스쿠터 같지 않은 스쿠터, 독특한 스쿠터들을 한번 소개해봤는데요. 이번에도 저희 IMBOLDN 에디터들에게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물론 뭐 바이크를 좋아하는 에디터가 저밖에 없어서 이번에는 뭐 한 줄 평보다는 바이크 일도 모르는 그 바알못들은 과연 이 중에서 어떤 바이크가 제일 예뻐 보이는지, 뭐가 관심이 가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여러분, 바알못들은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컨텐츠 진행하면 이렇게 바알못들의 의견을 한번 제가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놨다가 나중에 이 바알못들에게 따끔한 질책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이야기 들고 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